있는데 그 앞에 의자에 앉아 계신 분이 문자를 보내면서 막 입꼬리가 슬슬 올라가고, 네, 막 꿀 떨어지는 그런 눈빛 있어 있어. 사랑에 빠지셨군. <laughs> 이렇게 되는. 박병 제일레비
짙은 색깔보다도 여러 가지를 품고 있는 무지개 같은 그대와 할래. 쌓인 내 시간 속에 내게 실망보다 기대를 주는 너.
확신을 주는 너, 사랑을 한번 할 수 있다면.
아, 야, 사이드 스텝이 바퀴보다 아주 조금 더 났네. 조금 더 났어. 자, 여기는 시청입니다. 팰리세이드 자동차 등록하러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넓어 넓어. 차량 등록, 차량 등록. 처음에 차량 등록을 하기 위해서 자동차 신규 등록 신청서 요거를 작성을 해야 돼서 일단 전 좀 작성 좀 할게요. 번호판 체결 방식은 선택할 수 있는데 천공 있고 비천공이 있어요. 이렇게 번호판이 나왔어요. 저는 이제 또 번호판 골라야 되니까 한번 볼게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서 고지서를 등록받고 뭐 저기 납세를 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또 지역개발 채권 공채라고 하죠. 공채 즉시 매도 하러 또 왔고요. 다음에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 다음에는 취득세를 납부하러 왔고요. 지금 여기는 카드만 받는, 따로 카드만 받는 창구입니다. 네, 이제 최종적으로 등록증을 받습니다. 자, 드디어 차량 등록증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끝나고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좋네요. 날씨가 오늘 비 온다고 그랬는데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에요. 자, 이제는 번호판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고고! 고고! 자, 이제 번호판 또 제작하러 왔어요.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번호판이 나왔습니다. 오, 뭐야, 번호판이 따끈따끈해, 따끈따끈해. 오, 씨, 뭐야, 뭐야, 뭐야. 차량 등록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많이 이용해 주세요. 자, 이제 자동차 등록증 저거 다 받고, 그리고 취등록세 다 내고, 자, 우리 튜닝하는데 왔습니다. 짜잔! 안녕! 튜닝 잘하고 있었어? 아, 썬팅 금속 필름으로 했거든요. 아, 좋습니다. 옆에 5%로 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차가 좀 커가지고 5%로 해도 안이 살짝 비춥니다. 차가 유리가 다 큼직큼직해가지고 5%로 하는 걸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하고, 자, 그리고 언더코팅을 할까 말까 고민 되게 많이 하다가 저희 쪽은 좀 눈도 많이 오고 그래서 언더코팅을 조금 더 비싼 걸로 했어요. 싼마이 말고. 안에 저 회색 빛깔 보이시죠? 깔끔하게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언더코팅하고 썬팅으로 좀 유명해요. <laughs> 뭐 동네마다 다 유명하겠지만. 아, 자, 이제 또 유리막 코팅을 하러 가야 됩니다. 일단 차량 한번 둘러보고, 자, 또 다시 영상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을 출고하면 보통 이런 스티커가 있는데 요거는 바로 떼주셔야 돼요. 바로 안 떼면은 요게 찐득찐득해서 나중엔 잘 떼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바로 떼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것도 기술이 필요한데? 안 보여, 안 보여. 야, 뗀다, 뗀다, 뗀다. 좋았어, 천천히, 좋았어, 좋았어. 땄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표면 비닐을 뜯겠습니다. 짜자자자자. 이거 왜 이렇게 안 떨어지냐? 뭐지? 이거 뭐야, 고무야? 네. 아, 이게 나중에
어디?
이거는 그냥 자석처럼 붙어있네?
고무?
뭐 위에도 있어? 샤크 안테나에 닫으라고?
번호판 수거하겠습니다.
맨손으로 열려?
아!
야, 번호판 빠이빠이야? 야, 어차피 29일까지 오늘까지네. 내 커피 어디다 놔뒀네?
저기 앞에.